Leave us alone for a minute. The Colombian cartel is making spanks somewhere in Liberty, but we don't know where. And they seem to know everything we're doing before we do. We got us a rat. There's a guy named Curly Bob, works the bar at Luigi's. He's been throwing more money around than he's earning. He ain't pimping or pushing. 자, 이번 미션은 무슨 미션이냐 하면 이제 이 마피아 속에. <laughs> 그 마피아 속에 뭔가 그 침입, 잠입한 스파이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콜롬비아 갱의 스파이가 이 마피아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 의심되는 사람을 어, 뒤쫓아가라 그래가지고 만약에 걔가 스파이면은 이제 죽여라 그런 미션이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루이지 클럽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 루이지 클럽에서 이제 이쯤에서 대기를 타시면 됩니다. 자, 이쯤에서 대기를 타다 보시면은, 사람이 나와서 저 택시를 타요. 그러면은, 저 택시를 이제 뒤쫓아가가지고, 네. 네, 뒤쫓아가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미션은 기다림의 미덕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좀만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네, 저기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미행을 하는 거니까 너무 가까이 쫓아가면은 들킵니다. 입마 밀면 어떡해? 어, 이건 너무 먼데? 아이, 뭐 저기도 멈추는구나. 어쨌든 너무 가까이 가면은 저기 스포컴 미터라고 저게 갑자기 확 늘어나면서 저게 전부 다 채워지면은 미션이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게 채워지지 않는 선에서 이제 보이는 선에서 잘 따라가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근데 뭐저 옆에 항구에서 만나는 게전부기 때문에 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음, 저 앞에 차가 말썽이군요. 오케이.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제발, 오케이. 큰일 날 뻔. 자, 어쨌든, 여기로 오시면은, 이제 저 아이가 내려가지고, 그 클라우드의 전 여친인,

talk! Okay, so the Leones are fighting wars on two fronts. They're in a turf war with the Triads, with no sign of either side giving up. Meanwhile, Joey Leone has stirred up some bad blood with the Farrellis. Every day they're losing men and influence in the city. Salvatore is becoming dangerous and paranoid. He expects everybody and everything. <jegoilce> and with loyalty like yours, what has he possibly got to worry about? So, <çocuğ> 이렇게. 카탈리나하고 대화를 하고 한 팀이라는 거를 알았으니, 이제 저 아이를 죽여야겠죠? 그냥 차로 치면 됩니다. 하지만, 얘가, 제길슨. 네. 오, 시퀴를 할뻔 했네. 자, 제가 샷건을 저렇게 가지고 있으므로, 이게 잘못했다가는 그대로 제가 끝납니다. 네. 그러니까 그대로 끝나지 않도록, 잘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방금은 삐짜리가 났었는데, 다행히 차가 터지지 않았네요. 잘못하면 차가 그대로 터져가지고 뜸살 당하거든요. 샷건이라서. 자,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